내 동생 중에 차, 인천 찰스라고 있어요, 형님. 나중에 인천 찰스가 보면 웃을 건데. 형이다. 인천 찰스야.
할 거라 가 빨리.
서울 논현동입니다.
인천 찰스, 인천 찰리.
그거 따야 되는데. 들어가야지.
걔가 아니면 도박 또라이라. 인천 찰리.
좀 더
아, 형, 길이 한 번만 해주세요. 아, 너무 카드가 나만 잘 들어오는 것 같아.
그런 것 같아. 표시 있지 뭐.
나만 잘, 나만 잘 들어오는 것 같아.
새 카드로 바꿔.
잘 들어온 걸까요? 잘 치는 걸까요?
무잘났다.
잘 치는 거야.
<laughs>
니 잘났다.
아, 이렇게 형님들하고
아유, 그냥.
노는 게 너무 재밌어요.
아유, 뭘 버려야 되냐. 보스 한번 하자.
못해.
최강 보스.
최강 보스, 형 이집 보스는 없어.
최강 보스.
보스. 보스. 어, 보스를 안 잡았어야 되네.
그래.
보스. 해체!
사.
최강 보스. 오. 여기, 어, 책. 만.
어? 따라가는데?
나도 콜. 그러면 최강 보스 아직 살아있고.
최강 보스. 또 나야?
네.
나이스.
책.
굿이야?
자, 형님 보스. 어.
안 나와.
내가 사냐?
네. 빠따는 이만. 나이스. 예. 가도.
잠시 대기.
그런 거 형, 남의 돈을 만지면 안 되지.
스틱, 스티커 깨졌습니다.
표시인가
콜은 사만.
콜. 아투.
아투 인,
아투.
오픈해보세요, 콜지.
아투 인, 아이 투 인.
그렇네요.
최강과 최하다.
아, 뭐냐, 이거.
최강과 최하. 둘이야?
둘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벙커였습니다. 플러시도 안 되고.
참, 뭐, 뭐 어떡하자고. <laughs> 뭐, 어떡하자고. 하나씩 다 빠져가지고 뭘 어떻게 하자고.
신이 일로 빠져갖고. 시드네 투피 든 거였니?
어?
시드네? 갖고 가고 있어서?